검색창에 김현구 주챔티비를 검색해주세요. 김현구 전문가의 사진을 클릭해주면 돼요. 오른쪽에 혜택 보기 보이시죠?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그 바로 밑에 업그레이드 보이시나요? 그것도 클릭해주세요. 아, 이미 황소개구리 주식 초등학교 학생이시구나. 그러면 그 바로 밑에 황소개구리 주식 중학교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등급 변경 보이시나요? 업그레이드 클릭하고 결제하시면 끝. 아참, 이미 멤버십 학생들은 추가 금액만 결제하면 돼요. 참 쉽죠? 그럼 안녕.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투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구독 이벤트를 했었죠. 구독자 십만 명이 달성이 되면 어, 여러분들한테 한 달 완성반 일 강부터 팔 강짜리 어, 무료로 열어놓겠다라고 공약을 내세웠는데요. 어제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십만 될 때까지 여러분들 많이 품앗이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올해는 모든 분들이 어, 어, 한 달 완성반을 들어서 차트를 볼 수 있는 눈을 뜰 수 있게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십이 포인트 상승했죠. 거래소는. 그 다음에 코탁은 어, 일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자, 오늘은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다. 오늘 보면 어, 삼성전자로 시장을 좀 땡겨놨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삼성전자 반등이 들어왔고요. 요 자리는 아직까지는 어, 이 관망하는 자리예요. 여기는 자리는 관망 자리고, 오늘 보면 올라가는 게 골고루 올라가기보다는 그냥 중점적으로 올라갔어요. 오늘 뭐 삼성전자로 강하게 땡겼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땡겨놨죠. 전체적으로 보면 나머지는 뭐 화장품 관련주, 어제 얘기했지만 어, reopening 관련주, 마스크 해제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업종을 잘 보자라고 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 어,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관심 종목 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다 급등을 했어요. 오늘 잘 많이 올라갔죠. 그렇듯이 여러분들도 제 관심 종목을 잘 보고 잘 그 판단을 하시면 어, 정말 조금이나 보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어제 뭐 reopening 관련주, 특히 화장품 관련주 잘 보자, 그 다음 엔터주 잘 보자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마스크 해제에 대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은 우리가 설 이후에도 계속 볼 수 있는 종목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삼 대 예, 말씀을 드렸어요. 차, 반, 이라고 했어요. 자동차, 그 다음 반도체, 이차전지, 이게 중심이고 나머지는 예, 오르락 내리락 할 거예요. 뭐 제약바이오가 될 수 있고 플랫폼이 될 수 있고 화장품이 될 수 있고 reopening 될 수 있고 여기 계속 돌아요. 근데 중심은 어, 이 차, 반, 이, 예, 차반이가 된다라고 보면 돼요. 그 대신 오늘 반도체가 뛰었고 어, 이차전지가 쉬고 있잖아요. 그래서 설 이후에는 이월달 정도는 우리가 이차전지를 또 컨택을 잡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차전지는 겨울이 비속이기 때문에 어, 실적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 거기에 대한 쇼티지가 온 거고, 테슬라의 악재가 있지만, 아, 테슬라의 할인에 대한 부분들이 또 반도체 수요, 아니, 이차전지 수요량이 또 늘을 수 있는 또 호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overhang 이슈가 끝나면, 마무리가 되면 또 주가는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월 달에는 우리가 설 끝나고 이월에는 이제 이차전지를 잘 공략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도체는 좀 빠질 거라고 보거든요. 이월 달에는 설 끝나고는. 그러면 자동차하고 이차전지 쪽을 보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reopening 관련주 이쪽을 좀 우리가 관심 있게 보자. 그 다음에 전기차 이거 보면 돼요. 삼성전기 한번 잘 보자고 말씀드렸고 잘 버티고 있고요. 엘지전자 아, 괜찮습니다. 엘지전자는 올해 조금 더 전장사업이 어, 조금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긴 하, 합니다. 아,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삼성전자, 어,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 어제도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언급을 해드렸지만 엔터 관련주 잘 보고, 하이브, 그 다음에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 요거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또 앞으로 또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어, 테마예요. 테마라는 건 뭐냐면 이제 마스크 해제가 되면 어느 쪽으로 이슈가 있을까라는 것들이에요. 많이 올라갔던 거는 그 재료 소멸이 되면 내일이 발표가 날 거예요. 아마 그러면 주가는 빠져요. 그래서 빠졌다가 어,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을 선택하면 되고, 그 다음에 유통 관련주들을 잘 봐야 된다 그랬어요. 이마트, 롯데백화점, 롯데쇼핑, 현대백화점 뭐 이런 것들 유통업체도 우리가 잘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피부미용 관련주들 어, 그거 잘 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게 당분간 설 이후에도 움직일 수 있는 업종인 것 같아요. 이게 테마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엔터주, 뭐 콘서트 많이 이루어질 거고, 그 다음에 화장도 많이 하고, 휴지젤 같은 거, 보톡스도 어, 시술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이쪽이 좀 더 강화가, 어, 매 돈이 몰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쪽 우리가 잘 챙겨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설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이, 어, 이차전지 자동차 보고요. 그 다음 아까 얘기했던 엘지전자, 어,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이쪽도 포인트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엔터주는 와이지엔터, 뭐 조그만 거는 팬엔터, 어, 뭐 이런 것도 막 반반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이쪽으로 좀 포인트 당분간 보고 보면 돼요. 유통 쪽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행 관련, 여행 관련주, 관광 관련주, 롯데관광개발이나 아난티 이런 것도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어렵지 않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잖아요. 어렵지 않게 우리가 어, 일상에 일어나는 변화들을 가지고 주가를 반영시킨 거예요. 아, 그죠? 이게 사람들의 index, human index를 우리가 보면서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판단하는 거거든요. 어, 그런 것들이 생활의 아이디어라고 하거든요. 이게 가장 생활의 아이디어를 주식과 접목하는 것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많이 올해는 배웠으면 좋겠어요. 아, 가장 많이 배울 수 있는 조건은 여러분들이 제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동안은 제가 구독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근데 어, 저보다 못하는 분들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보다 구독자도 많고 광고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는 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어, 제 채널을 잘 홍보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구독 이벤트를 하게 되니까요. 많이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셔서 어, 최대한 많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겁니다. 아, 한 달 완성만이 있고, 그 다음에 찐매매 특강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완성만이 십만 넘어가면 어, 모든 분들에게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벤트 기간을 딱 잡아놓고 어, 그때 신청하신 분들한테 무료로 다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제 채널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고-, 고맙겠고요. 어제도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어, 구독자 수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이월 달에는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고 삼월까지는 지지부진할 거예요. 삼월 이후에는 조금 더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고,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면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요. 시간의 타임, 일월 달에 지금 상승을 했죠. 일월 달에 상승했던 부분들을 이월 달에는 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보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어, 휴먼 인덱스, 사람들이 움직이는, 어, 그런 생활의 아이디어를 주식에 접목해서 우리가 보는, 어, 그런 거를 많이 여러분들이 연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죠. 이제 추석 전에 연휴 전에 마지막 장인데요. 내일도 뭐 크게, 에, 별 볼 일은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망하자. 아, 이때는 한 번, 한 번 파동이 올라온 자리라 굳이 여기서는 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잠시 쉬자라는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에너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울개골 팍팍 감사합니다.
검색창에 김현구 주챔티비를 검색해주세요. 김현구 전문가의 사진을 클릭해주면 돼요. 오른쪽에 혜택 보기 보이시죠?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고 바로 밑에 업그레이드 보이시나요? 그것도 클릭해주세요. 아, 이미 황소개구리 주식 초등학교 학생이시구나. 그러면 고 바로 밑에 황소개구리 주식 중학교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등급 변경 보이시나요? 업그레이드 클릭하고 결제하시면 끝. 아참, 이미 멤버십 학생들은 추가 금액만 결제하면 돼요. 참 쉽죠? 그럼 안녕.